안녕하세요, 정태호입니다. 오늘은 20만원짜리 데그를 살펴볼 거입니다. 그리고 이 데그는 전동건이므로 20만원에 불과한데 엄청 무거웁니다. 일단은 대부분 다 쇠떼기고 야누에서 출시한 데저트 이글입니다. 이건 전동건인데 수동입니다. 수동이랑 전동 둘 다 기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수정탄을 쓰는 전동건입니다. 한번 수정탄 써볼까요? 여기 푼도군된 탄창에다가 미리 돌려둔 수정탄을 이용해 한번 넣어봅시다. 자, 이렇게 계속 하고, 자, 이렇게 좀 하고, 이렇게 탄창 넣고, 그리고 자, 이렇게 소리 났으면 이렇게 한 발 장전해주고, 이렇게 한 발 장전해주고, 오, 예. 이렇게 하는 거입니다. 어쨌든 엄청 센 거입니다. 다시 확인하겠습니다. 수태거리도 말이 안 됩니다. 그냥 가스거리 쓰는 듯한 느낌이 나네요. 소리가 엄청 커요. 나중에는 또 파괴력 테스트를 또 할 겁니다. 자, 어쨌든 오늘은 야누에서 출시한 데저트 이글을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그럼 바이!